죽기를 각오하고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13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각오하였노라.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서 이방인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연합하는 것을 소망했습니다. 그것은 효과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상한 목자의 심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복음사역에 전적으로 헌신하는 바울의 절대적인 순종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상한 심정과 바울의 순종입니다. 사도행전 21장 1절에 우리가 저희를 작별하고 행선하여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을 떠나는 것과 그들이 안녕이라고 인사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의 관계는 깊었고 진실된 것이었습니다. 누가는 그들이 서로 헤어짐에 눈물을 흘리면서 매우 힘들게 헤어졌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배 타고 가면서 베니게를 발견하고 구브로를 목격하고 남쪽으로 항해했습니다. 마침내 두로에 상륙하였습니다. 팔레스틴 땅을 밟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의 양떼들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이 영적인 가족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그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어디에서든 발견하는 하던 사랑으로 돌보았습니다. 두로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을 매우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을 위해서 같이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21장 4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일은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성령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도록 강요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0절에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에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지금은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두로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바울로 하여금 이방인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도록 강요하였습니다. 그들은 마치 사랑하는 이들을 전쟁에 내보내는 어머니와 같았습니다. 엄마는 아들이 나갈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그들에 대한 식지 않는 불멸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왔을 때 바울은 그의 길을 떠났습니다. 바울은 중간에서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두로에 있는 제자들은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부두에 나와서 울부짖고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항해를 계속했습니다. 사도행전 21장 8절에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사 빌립이 집에 들어가 유하니라. 사도행전 8장에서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강력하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성령에 이끌리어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사야 53장에 기초해서 그에게 성경을 가르쳐 줬습니다. 그런 다음 빌립은 그가 살고 있는 가이사랴에 왔습니다. 사도행전 8장 40절에 빌립은 아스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지금 그에게는 결혼하지 아니한 예언하는 딸이 있습니다. 다른 10대 소녀들이 의복과 쇼핑과 남자친구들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빌립의 딸들은 성경 공부하는 것을 좋아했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좋아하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빌립의 가정은 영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났습니다. 거기에는 찬양이 있었고 노래가 있었고 믿는 자들 가운데서 깊은 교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기도하기 좋은 장소였습니다. 바울은 기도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어떻게 들어갈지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했습니다. 바울은 아마도 이방인 동역자들로 하여금 유대인 생활에 익숙해지는 것을 도왔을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준비를 위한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주의 깊은 역사학자인 루가지만 그들이 얼마간 시간이 지냈는지 정확하게 쓰지 않았습니다. 이 잠깐의 머뭇은 굉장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폭풍전의 고요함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1장 10절에 여러 날 있더니 한 선지자 아가보라 하는 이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야고보라는 이름은 사도행전에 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아가보는 전 로마 세계에 심한 흉년이 들 것이라는 예언을 하였습니다. 교회 신자들은 구제헌금을 걷어서 예루살렘에 가져가야 하는 것으로 믿었습니다. 아가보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8절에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가 크게 흉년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아 때에 그렇게 되니라. 지금 아가보는 바울에게로 갔습니다. 사도행전 21장 11절에 우리에게 와서 바울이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입은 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가보의 예언의 말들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뒤집어 놨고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붙잡히고 이방인에게 넘겨질 것을 알았습니다. 바울이 동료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사도행전 21장 12절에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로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그들은 바울에게 가지 말라고 간곡하게 부탁하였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아가보의 예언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예루살렘에 가까이 있고 바울에게 있어서 그 위험은 분명했습니다. 어떤 경우이든 그들이 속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고통을 당하고 죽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사랑했고 바울을 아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당한 시련을 생각하면서 심하게 근심했고 많이 울었습니다. 그것은 이해할 수 있지만 도움은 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바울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데 어려움을 가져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벗어나게 하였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대답하였습니까? 사도행전 21장 13절에 바울이 대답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울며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바울의 마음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눈물로 호소하는 동역자들의 간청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그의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한 그의 마음은 확고부동하였습니다. 바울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은 <clears throat> 복종하는 바울은 완전했습니다. 바울은 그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가 아가보의 예언을 들었을 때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그의 생명을 희생하면서까지라도 하나님이 세계 선교를 완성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1장 13절에 바울이 대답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바울에게는 왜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바울을 순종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순종은 노예적인 순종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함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서부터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나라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에서 세계 선교를 위한 환상을 심어주고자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루살렘은 복음 사역의 방해거리가 되고 쓸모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의 회복을 기도했고 소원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간 후에 하나의 큰 축복이 전 세계에 부어질 것을 믿었습니다. 로마서 11장 11절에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에게 충만하리요. 많은 청교도 학자들은 유대인들의 회복은 전 세계적인 부흥운동의 시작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멘.